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교환한 게 왔어요. 우선은 이월 십사일날 중등기로 천 원 등록해주셨고 이게 설 전에 보내셨는데 설이 지나고 오늘 왔습니다. 이렇게 뜯어볼게요. 이게 교환한 거예요. 이게 보내는 사람이 저거 받는 사람이 그분이시잖아요. 근데 이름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는데 우선은 가나 초콜릿 껍데기 교환을 했어요. 저희 동네에는 관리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우선은 이렇게 교환을 잘했고 저는 우진이를 드리고 그분은 저한테 관리인을 주셨습니다. 저희 동네는 뭔가 있는 곳은 있고 없는 곳은 없어가지고 이렇게 어, 되게 안 구겨지고 자랐어요. 이렇게 껍데기만 교환한 게 아니라 안에 초콜릿도 그냥 한 번에 교환하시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초콜릿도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칠십 그램짜리라서 중등기까지 하면 무게가 넘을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안 넘었고 이렇게 초콜릿도 있습니다. 진짜 이쁘죠? 이렇게 제가 이제 빨간 색깔까지 다 모아서 칠십, 삼십삼 그램인가? 그거는 열한 명 다 모았는데 칠십 그램은 아무래도 가격이 있다 보니까 최애 것만 샀는데 아무튼 이거 관리인 거는 이렇게 두 개를 다 모았어요. 있고 민현이가 차이라서 민현이 것도 이게 저희 동네에 민현이가 보이길래 하나 샀고 그러면 오늘은 이렇게 가나 교환 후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